보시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단기간에 초반에 한 달 이내에 되게 광이 나고 좋은 효과가 나는데,
그러면 두 가지 시술 다 침습적인 방법으로 들어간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통증은 어떠한가요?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은 리쥬란이 더 아파요. 시술을 받은 나와 안 받은 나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난 이미 받았는데 어떻게 안 받은 사람이 비교하겠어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쥬란이랑 쥬베룩 관련해서 좀 많이 여쭤보려고요.
네.
일단 리쥬란이랑 쥬베룩이 어떻게 다른가요?
일단 성분이 완전히 다르죠. 요즘에 제일 많이 찾는 두 가지 시술이긴 합니다. 스킨부스터 중에서. 리쥬란은 polynucleotide라는 재생 성분입니다. 그래서 피부를 전반적으로 재생시켜주고, 쥬베룩은 콜라겐의 이제 합성의 재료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PLLA라는 성분으로 시술을 합니다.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은 리쥬란은 누구에게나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clears throat> 효과가 있는 시술이고요. 쥬베룩은 목적이 명확합니다. 잔주름이나 모공을 개선하거나 흉터를 개선하기 위해서, 혹은 피부가 너무 얇고 탄력이 떨어진 사람들 콜라겐을 합성하기 위해서 하는 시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피부가 얇은 사람은 쥬베룩을 추천하고, 그러면 리쥬란은 피부가 얇은 사람이건 두꺼운 사람이건 다 가능한 건가요?
둘 다 사실은 가능은 한데 좀 더 이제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시술이 쥬베룩 시술이고요. 리쥬란은 아주 명확한 목적이라기보다는 재생이라는 아주 큰 틀의 카테고리를 두고 하는 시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노화를 천천히 하게 한다거나 이런 면에서는 리쥬란이 뛰어납니다. 근데 겉으로 보이는 효과는 쥬베룩이 조금 더 뛰어납니다.
그러면 두 가지 시술 다 침습적인 방법으로 들어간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통증은 어떠한가요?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은 리쥬란이 더 아파요. 저는 실제로 한쪽에는 리쥬란, 한쪽에는 쥬베룩 이렇게 시술을 해봤거든요. 동시에 해보면은 사실은 리쥬란이 조금 더 아프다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우리는 하루에 같이 이렇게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픕니다. 이건 아픈 시술이고, 수면 마취는 사실 저는 좀 싫어하기 때문에 크림을 바르고 하는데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바르고 하면은 좀 괜찮지 않나, 그래도 아프지만 참을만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비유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사실 평소에 이거를 느껴본 <laughs> 사람은 없을 거예요. 시술을 받아봐야만 느낄 수 있는데, 보톡스 있죠? 주름 보톡스를 눈가에다가 주사를 맞아보시면은 정말 아프잖아요. 사실은 보톡스가 더 아파요. 근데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죠. 근데 왜 리쥬란이 더 아프다 이렇게 악명 높냐면, 보톡스는 해봤자 뭐 3군데 5군데 이렇게 주사를 하는데, 리쥬란은 한쪽 얼굴에 저는 한 200번 300번 찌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통증의 시간이 길고 그러니까 너무 아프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보톡스랑 약간 비교를 해보면 된다. 턱 보톡스는 약간 다릅니다. 주름 보톡스랑 비교를 해보시면 될 거예요.
무통 리쥬란, 뭐 안 아픈 리쥬란 뭐 이렇게 나온 상품이 있던데 그건 어떤 건가요?
네.
리쥬란 HB라는 상품이고요. 요즘에 좀 많이 하죠. 리쥬란 힐러가 너무 아팠다 보니까. 리쥬란 힐러는 polynucleotide라는 한 가지 성분에 완전히 올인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리쥬란 HB는 polynucleotide 이제 재생 성분을 절반으로 줄이고요. 대신 거기에 히알루론산이랑 마취제 성분을 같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통증이 덜하고 리쥬란의 약간 단점으로 생각이 되던 좀 겉으로 보이는 효과를 끌어올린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한 40분 바르고 하니까 거의 안 아프더라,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쥬베룩의 경우에도 리쥬란 HB처럼 물광 주사가 그런 반짝반짝거리는 효과가 있나요?
그쵸? 쥬베룩이 병원에 처음에 이제 들어올 때는 그 병 속에 딱딱하게 고체 상태로 바닥에 깔려있는 상태인데, 그거를 저희가 믹스를 할 때 히알루론산을 넣고 믹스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히알루론산을 주사하는 물광 효과가 있죠. 얼굴이 반짝반짝하는 효과가 있고, 쥬베룩을 해보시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단기간에 초반에 한 달 이내에 되게 광이 나고 좋은 효과가 나는데, 그 효과는 한 달 정도 지나면 천천히 사라집니다. 처음에 그 광나는 효과가 쥬베룩 효과라기보다는 쥬베룩을 믹스한 그 물광주사 효과인 거죠. 물광 효과가 처음에 좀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 쥬베룩이 콜라겐으로 바뀌면서 피부가 탄탄해진 효과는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나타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한 3번 한다 치면은 두 번째 시술 때는 1차 시술의 콜라겐 생성 효과와 2차 시술의 히알루론산으로의 물광 효과가 같이 중첩되면서 2회, 3회 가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아진다는 거죠.
음.
그럼 원장님, 연령대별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이?
사실 나이가 뭐 아주 중요하냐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조금 더 리쥬란의 효과를 많이 보려면 30대 중반, 40대쯤 넘어갔을 때가 조금 더 뛰어난 것 같고요. 사실 이건 쥬베룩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피부가 좀 많이 얇아지고 잔주름 생기고 이런 분들한테 사실 효과가 좀 더 뛰어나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20대, 30대 초반까지도 하는 이유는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는 게 제일 크거든요.
음.
연령대로 나눈다기보다는 그냥 피부 상태에 맞게 명확히 진단하고 상담받고 적절한 걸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께 많이 설명을 드리는 부분인데, 시술을 받은 나와 안 받은 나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난 이미 받았는데 어떻게 안 받은 사람을 비교하겠어요. 그래서 이게 데이터화 해가지고 논문을 쓰고 이 자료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생 성분, 스킨 부스터들, 히알루론산 성분, polynucleotide 성분, 뭐 혹은 이제 콜라겐 만드는 PLLA 성분 이런 거를 주사를 한 사람과 안 하는 사람에 대한 비교를 실험하거나 동물 실험이나 이런 걸 해보면 실제로 노화의 정도 차이가 꽤 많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미리미리 하면 좋죠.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이랑 비용이죠. 그것만 맞으면은 하면 할수록 좋은 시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끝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